요리사 헬렌이 만든 요리가 유명하다고.
어, 아만과 실련이 온다.
야, 왜 저 둘이는 같이 다님?
아, 차별하네.
우리가 황태자인데.
지금 모험자로 알고 있어서 그런.
응.
오랜만입니다, 왕자님. 초라한 병력이
누가 봐도 못돼 처먹어 보이죠?
설마 이들로 슈에리트님께 대항하시려는 겁니까?
내가 있다, 임마.
왕좌에는 자격이 있는 주인이 있게 마련이지요.
내가 옆에서 보이지 않는 에서 특별함이.
왕자님은 패자의 검을 빛내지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
패자의 검.
패자의 검을 슈에리트님께 바치고 자비를 구하십시오.
난 승자의 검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다.
그것만이 살 길입니다.
그 패자의 건물이.
패자의 검이 탐나면 직접 가져가라고 전해라.
젊은 혈기로 명을 재촉하시는군요. 후회하실 겁니다, 왕자님.
걔는 뭔데 말을 저렇게 하냐. 왕자도 아니면서.
어, 싸울라 그러네.
돌려보내줘. 마을 사람들을 불안하게 하고 싶지 않아.
쯧쯧.
자네도 무사히 도착해서 다행이군.
왕자님께서는 호숫가로 가신 듯하네. 표정이 어두우셔서 걱정이 되는군.
뭐 위로해줘야 되는 거야, 또?
그런 것 같아.
<laughs> 참.
어,
연습하는 건가?
패자의 검.
이 패자의 검은 루테란 왕가의
저것도
아,
보물이네.
보물이래.
왕의 자격을 가진 자가 쥐면 빛을 발한다고 하지.
그게 나야?
헉, 설마.
선대 국왕들은 그렇게 왕의 자격을 증명해왔네. 슈에리트가 패자의 검을 노리는 것도 바로 그것 때문이지.
내가 든다. 내가 들어.
뽑아!
하지만 나에겐 희미한 빛조차 보여주지 않는군.
Good. 내가 보여줄게.
내가 인정한
왕의 자질이라는 건
나한테서 보이지 않니?
왕자만이 왕의 자질을 갖고 있다.
나의 자질이.
격려하기.
격려?
할 수 있어.
격려라고? 격려가 어딨지?
그거 누르면 돼.
넣어야
아니, 아니.
위로해주는 건가?
슬래시 격려라고 파란색
격려가 어딨지?
걱정할 것 없네.
글자 돼 있는 거 그냥 눌러.
난 그렇게 약하지 않다고. 슈에리트를 몰아내고
격려가,
안 되는데.
혼란에 빠진 백성들을 구하는 것이 지금 나에게 가장
격려,
채팅?
중요한 일이니까.
왕자님, 습격입니다!
격려. 내가
뭐야, 된 건가?
슈에리트의 병사들이 공격해왔습니다!
격려.
슈에리트 병사들이 공격해왔어.
가자.
가자. 할 수 있다. 레이크바 마을 광장으로 이동. 로스의 배를 쓰러뜨려라.
구멍이 다신다.
꺼져.
구멍이 다신다.
어이구.
살려주십시오, 왕자님.
어이구.
살려주십시오, 왕자님.
시키는 대로? 시키는 대로라고 했는가?
뭐요?
무고한 사람들을 죽여놓고 시키는 대로 했다고?
오, 검 집어넣는 거 완전 멋지죠?
네 녀석에겐 스스로의 의지도 없느냐? 사랑하는 가족도 없느냐? 네 녀석에겐 루테란의 긍지조차 없단 말이냐? 모든 것은 네 스스로 결정한 일이다.
해치웠나? <laughs>
넌 용서받을 수 없는 일을 저질렀어. 끌고 가라.
용서, 반드시 용서해주지 않음.
먼저 움직여야겠어.
다시 실리안과 대화하래.
적은 남쪽 언덕에 주둔 중이라고 하더군.
정찰병에게서 보고를 들었네. 습격대가 올 때까지 손 놓고 기다릴 순 없지. 슈에리트의 습격대를 처치하세.
수고했네. 이걸로 마을에 더 이상의 피해를 끼칠 일은 없겠지.
아만에게도 자네에게도 늘 감사한 마음뿐이야. 하지만 이런 나에게...
응?
아닐세. 다른 일들을 살피도록 하지. 마을의 피해? 부상자가 10명, 사망자가 2명이요.
아유.
8살밖에 되지 못한 아이가 죽었지.
어. 안 돼.
만약 왕자님께서 빠르게 대처해주시지 않으셨다면 더 많은 이들 죽었겠지. 서로 억장이 무너지겠지.
8살 아이라니.
안 그러지.
그런 어린아이마저.
나 때문에 내 백성조차 제대로 지키지 못했군, 나는. 이래서야 패자의 검이 빛나지 않는 것도 당연한 건가?
짠하게 하네.
그러네.
미안하네. 지금은 혼자 있고 싶군.
실리안 왕자님은 많이 슬퍼하고 계시더군요.
자신에게 망설임을 갖고 계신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실리아 왕자님에게 왕의 자격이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그 망설임의 이유가 뭔지 자세히 알아볼 방법이 없을까요?
에, 내가 알아봐라는 거야? 걔 혼자 있고 싶대.
실리아 왕자님은 백성들이 고통받는 것이 자신 때문이라고 생각하고 계시겠군요. 하지만 백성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걸 어떻게 전할 수 있을까요?
백성들한테 편지 써라 하자. 롤링페이퍼.
오, 좋은 생각.
<laughs>
<laughs>
Good idea. 철왕관이라는 동화를 아시나요? 이전 백성들에게 사랑받았던 한 왕자가 있었습니다. 그를 위해 백성들은 자신들이 가진 고철들로 왕관을 만들어 바쳤다고 하죠. 왕자는 흔쾌히 그 왕관을 받아들였고 그 왕관으로 대관식을 진행했다고 해요. 저희도 그 이야기처럼 실리아 왕자님에게 사람들의 뜻을 전해드린 게 어떨까요?
야, 넌 나한테 그렇게 좀 해봐.
나쁘지 않네.
<laughs>
왕관? 철왕관 이야기를 하는 겐가?
그거 재미있군. 사실 우리 역시 실리아 왕자님에게 미력하나마 보답을 하고 싶었다네. 장담하건대 반대하는 주민은 한 명도 없을 걸세. 우리 때문에 괴로워하는 왕자님을 다들 보아왔으니 대장장이 우르르에게 왕관을 만들어 달라고 말해두었네.
우르르.
이걸 가지고 가게. 장인으로 소문난 우마르 족이기도 하니 분명 멋지게 만들어 줄 걸세.
자네는 누군가?
네.
왜? 왕자의 왕관을 만들고 싶다고? <laughs> 그렇다면 아주 제대로 찾아왔군.
톨빈데?
어, 근데 이 사람 그,
나는 우마르족 최고의 대장장이
그니까 그 걔잖아. 노래.
맞지, 맞지.
우르르라고 하네. 자자, 어디 모아온 재료를 먼저 보여주게.
아닌가?
맞는 것 같은데.
훌륭한 왕관을 만들고 싶다면 여기 적힌 재료들을 모아서 내 제자인 미렌에게 가져다 주게. 어금니와 크라니 결정을 모았다면 순수한 철을 추출해내는 것은 어렵지 않다. 다만 재료를 다루는 데 주의가 필요하기 때문에 장인의 제자쯤 되는 사람에게 맡기면 좋을 것 같다.
장인의 제자즈.
<laughs> 아, 그래서 자기 제자한테 가져다 달라고 했구나.
해서 멀구나.
안녕하세요. 미렌이라고 해요.
우르르님께 이야기 들었어요. 왕관을 만들고 계신다면서요. 미렌은 분주하게 풀무질을 하고 결정을 섞더니 이윽고 철을 정제했다. 여기 빛나는 철입니다.
왜 이렇게 빨리 끝나?
철왕관에 어울리시는 분께 전해지면 좋겠네요. 뚝딱뚝딱 하니까 됐네.
오, 벌써 돌아왔나? 어디 보자. 아, 좋아. 아주 품질 좋은 녀석을 가지고 왔군. 그럼 지금 당장 왕관을 만들어주겠네. 좋아, 아주 좋아. 오래간만에 명품을 만들어냈군. 받게라. 빛깔 좋은 철로 관테를 만들고 강철못으로 고정한 다음 독수리 문양을 장식으로 새겼지. 대관식을 치르기에 안성맞춤이지.
대관식? 뜬금없군. 무슨 말인가?
새침하네.
뭐? 그래, 그런 일이 있었군. 어쩐지 주변이 부산스럽다고 했더니만 부족한 나를 이렇게나 생각해주다니 그 마음이 너무나도 고맙군. 좋네, 대관식을 진행해주게.
영영질 하네.
또 우리가 진행해라고?
대대로 루테란의 왕은 광휘의 능선이라는 곳에서 대관식을 치러왔다네. 마침 이 근처로군. 대관식에는 사제가 필요해. 아만에게 대관식을 진행해달라고 전해주게.
어.
예?
아이씨, 모른 척하는 거 진짜 짜증나네.
제가 대관식을? 저에게는 그럴 자격이 없습니다. 그렇게 고귀한 자리에 제가 설 순 없죠. 대관식에는 참석하겠지만 진행은 레이크바의 사제님께 맡긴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만이 거절했다고?
혼자서 안 되니까.
하, 그거 참 아쉽군.
내 호위무사야 뭐야.
그래도 아직 기회가 있다고 보네. 참석은 하겠다고 했으니 설득할 기회가 더 있겠지. 자, 그럼 광휘의 능선으로 가세.
광휘의 능선.
왜 이렇게 어둡냐.
어. 셋이서 다니네.
나 혼자 빛난다.
이제 곧 대관식 장소에 도착하겠군.
나도.
대관식은 역시 자네가 해주면 좋겠는데 말이야.
대관식은 신성한 일입니다. 저는 할 수 없어요.
튕기긴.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쟤 그 악마
그 자기가 악마의 혼혈이야.
세상처럼 신성한 자가 어디 있다고.
혼혈이어가지고.
어? 뭐가 온다. 전투태세.
또 내가 다 싸줘야겠구만, 이거. 연약한 아이들을 위해.
어,
어! 어!
어?
떨어졌어. <laughs> 어떡해.
미쳤다.
딱 저 둘만 노리네. 약한 거 알고.
아만, 조심해!
<laughs> 약한 걸 알고. 저들은 도망치고.
어, 우린 쫓아가야겠다.
태평하게.
됐다, 됐다. 실리안, 아만,
어?
아이고.
무사했군요.
너무 연약해, 애들이. 아, 진짜 쟤는 저기서 숨어있네. 그럼 난 무사하지.
실리안, 아만.
어.
왜 말이 안 돼?
사실
그러니까.
쟤네는 저기서 숨어있는 거야? 우리가 싸우고.
응.
아이고.
결국에 아만 나오네?
어.
너무 연약해, 애들이.
왜 두 마리가 됐냐?
분신술.
진짜.
나 자꾸 쓰러진 척 하는 것 같은데.
그니까. 결국엔 아만이 마무리야?
그러니까.
아만.
내가 다 죽이니까 튀어나온.
그렇군. 그래서 내 부탁을 거절했던 건가?
저는
자네가 무슨 고민을 해왔는지 이제 알겠어. 하지만 자네는 사람들을 치료하는 훌륭한 사제잖아.
둘이서 싸부싸부 하는구만.
어. 아, 짜증나.
그리고 자네는 오늘 그 힘을 우리를
지금 리무 혈압 수치 오르는 중.
자네가 대런이란 것이 우리에겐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
응, 나만 쌩 고생이야, 나만.
실리안.
근데 우리도 약간 그걸 도와주는 것 같아.
내 대관식을 진행해주게.
하는 짓.
꼭 자네가 해줬으면 좋겠어.
우린 스토리에 이용당할 뿐이야.
걔가 주인공이야.
알겠습니다.
좋아. 그럼 어서 가자고.
난 널 다 이해해.
지금부터 대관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오,
어,
숨기더니만 하네.
대관식.
실리안 왕자는 위대한 선조 앞에 무릎을 꿇으십시오.
어, 기다렸다는 듯이 아주 잘하는데?
그니까.
왕자는 왕으로서 해야 할 것을 맹세하십시오.
어이없네. 야, 너 누구 편이야?
루테란의 왕으로서 악과 불의에 맞서 싸울 것이며 모든 백성들의 정의로운 방패가 될
멋있는 거 지들끼리 다 해.
쟤 우리 편 아니야.
것을 맹세한다.
나 너랑 절교야, 아마.
자, 이제 왕관을 가져다 주십시오.
왕관 가져다 주러 나옵니다.
어, 제일 중요한 역할. 반짝반짝 빛난다. 뭐지, 단상에서 왕관 찾아라고.
왕관을 집어서
어, 요거.
걷는다.
뚜벅뚜벅.
건네주고.
왕관 들고 있는 나의 모습.
영웅 루테란의 후손인 실리안 왕자를 주신 루페온의 이름 아래 루테란의 왕으로 선포합니다.
비주얼은 내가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우린 이미 황족이니까.
이제 일어나십시오, 폐하.
너를 인정하노라.
이제 폐하야 왕자가 아니라.
검에서 빛이 나는 것까지 나오면 참 좋을 텐데.
그러니까 패자가 오면 빛이 안 나.
폐하, 폐하 은혜 잊지 않으실 거죠?
검을 뽑았다.
유후. 환호.
나도 환호해.
나 하나 겁나 귀엽게 하네.
환호하는 자세가 씨.
만세.
베나르군께서 이곳으로 오시던 중
어, 뭐야.
어떡해.
악마의 습격을 받았습니다.
마지막,
화살의 등이가 아니라 등에 화살이.
4명, 남은 이들은 메드리닉 수도원에 항전 중이지만 매우 위급한 상황.
마지막 힘을 쥐어짜내서 왔어.
아이고.
수고했다.
어,
자네의 희생을 결코 헛되게 만들지 않겠다.
충성심이 엄청나. 나머지 내가 해결하지.
여기까지 걸어온 게
모든 병사들은 무기를 들어라.
대단하네.
지금 즉시 메드리닉 수도원으로 향한다. 지금부터 우리 군은 메드리닉 수도원으로 향할 것이다.
할아범. 아니, 베나르공은 어릴 적부터 나를 돌봐주셨던 분이시지. 슈에리트의 폭정 속에서도 나를 위해 싸워주셨는데 그런 분이 위험하시다니 서둘러야겠어. 자네는 레이크반 마을에서 마저 정비를 마치고 따라오게.
오,
어,
잔챙이들을 모아놓고 왕 노릇을 하려는 게냐, 실리안.
혹시 슈에르트?
그리고 옆에 붙어 있는데, 데몬.
오합지졸들로 감히 나에게 대항하다니.
나 너무 신성해 보여.
그래도 벌써 저만한 세력을 규합해낸 걸 보면 왕의 자질이 있을지도요.
나도.
긁는다, 지금.
어, 긁는다.
패자의 검도 빛내지 못하는 녀석이
카마인이야, 이름.
짜증, 짜증.
데몬 아니고.
왕의 자질이라고.
왕의 자질이라고.
그나저나 가마인,
뭐라고?
이름 카마인이라고.
실리안을 잡지 못하면 독수리 인장의 행방은 알 수 없다.
그러니까 잡아라.
이게 없으면 곤란한 건 네 녀석 아니었나.
서로 막 신경질 긁네.
아, 곤란하죠. 다음부터는 만전을
아, 골라.
그러니까 서로 이득을 위해 손을 잡았다.
기하도록 하죠.
뭐 상관없다.
그럼 이제 끝은 배신뿐이다.
서부의 겁쟁이 녀석들은 어차피 실리안을 따르지 못할 테니까. <laughs>
크크크크크.
서부는 얘 편이다, 이건가?
네가 생각하기엔.
이거 생각보다 일이 재미있게 돌아가는군.
어, 새로운 게 있다.
나도 새로운 거 열렸어.
신성지역? 이건 뭐지?
그럼 써볼까? Elemental React.
어, 나도 새로운 거.
오, 이거 뭐야? 헐, 미친.
오, 오.
헐, 짱 예쁘네.
오, 뭐야?
효과가 뭔데?
뭔가 신성한 효과.
은은한데, 그냥? 그냥 은은한데. <laughs> 맞는 거구나.
우리.
우린 신성에서
오,
<laughs>
안 돼. <laughs> 하나, 둘, 셋.
<laughs>
오,
오.
괜찮은데?
엄청 세 보인다.
야, 먹물 퍼질 때 이거 엘리멘탈도 같이 깨지네.
거의 그렇네.
어, 예쁘다. <laughs>
사라지는, 내 거 사라지는 타이밍이 딱 맞는데.
나는 그래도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 범위도 넓게 해가지고. 그 앞에 필법이냐, 묵법이냐 이렇게 적혀 있거든. 그래서 필법, 먹물세례, 카! <laughs>
신성, 신의 분노.
좋다, 좋다.
난 그거 없는데.
아니면 돌풍아 불어라, 막 이렇게.
어, 맞아.
<laughs>
불어라, 돌풍.
오늘 스토리를 대관식 치르는 것까지 마무리를 했고, 앞으로 그 스킬 사용할 때마다 그렇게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laughs>
된다면, 여유가 된다면.
네, 노력해보겠습니다. 스킬 쓰면서. 이렇게 4일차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재밌게 시청해주신 분들은 팔로우 부탁드립니다.
그럼 여기까지 또박이었습니다. 우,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